여기서 이제 차단을 했다. 차단을 해서 접촉을 피하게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닐 경우 전자를 잃어버린 만큼, 이번에 두 번째 방지하는 방법은 전자를 잃어버린 만큼 보충해 준다고 한다면 잃어버리지 않아도 되니까. 음, 두 가지가. 근데 저 실험이 다 총 몇 가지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실험을 보세요. 첫 번째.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해석하는 거야. 첫 번째 실험을 보시게 되면 물하고 산소인 공기를 접촉을 한다라고 되어 있죠. 음, 그러, 그러고 보니까 녹슨 정도는 어떻게 좋네요. 녹이 많이 잘 쓴다고 되어져 있는 거 보일까? 됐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실험을 볼게요. 두 번째 실험을 보면 특이한 게 뭐야? 특이한 게 일단 기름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끓인 물을 넣었어. 왜? 여기서 끓인 물은 뭐냐면 혹시 물속에 산소가 녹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거든. 근데 끓이게 되면 열 에너지 때문에 물속에 녹아있던 산소들이 방출돼서 빠져나가요. 그 다음에 기름은 또 공기 중에 있는 공기를 어떻게 차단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얘는 산소를 끓여서 제거하니까 그래서 밑에 뭐가 나와 있어? 공기가 X 표시가 된 거예요. 이거가 무엇인지만 알면 돼. 근데 이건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아 저런 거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 지장은 없고, 세 번째 실험을 볼게. 세 번째에서 특이하게 나와 있는 게 뭐야? 염화칼슘인 거 보이세요? 염화칼슘. 또 근데 또 하나 더 있다. 마개가 있는 거 보이십니까? 마개? 그래서 얘는 녹슨 정도가 적어요 라고 하는 거고, 이 마개는 차단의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너희들 그 집에 보면 장롱에 무슨 하마들 다 키우지 않니? 물 먹는 하마. 그거 딱딱했다가 시간 지나면 다 액체로 바뀌는 건 알죠? 그게 뭐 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 그치. 수분, 공기 중에 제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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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염화칼슘이야. 혹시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화학식으로 써져 있으면 염화칼슘은 알겠는데 얘 누구예요? 그러면 진짜 난처해. 어, 얘가 염화칼슘이야. 얘는 뭐야? 물을, 물에다가 마개까지 했으니까 공기를 다 어떻게 한다? 차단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세 번째까지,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오, 아예 그냥 기름은 완전 다 차단해버리는 거지. 자, 됐고, 여기서 이제 나와야 될 게 누가 있냐면 다섯 번째 실험을 보세요.
다섯 번째 실험하고 여섯 번째 실험을 딱 보면 일단 물과 물과 산소, 공기를 만나게 했으니까 이걸 잃어버릴 수밖에는 없겠지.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에는 마그네슘이 첨가가 되어져 있고 여기는 구리가 첨가되어 있어요. 이때 생각해야 되는 게 여기서 금속의 반응성이 떠올라야 돼요. 금, 철이 있으면 이온화 경향 순서상 마그네슘은 왼쪽에 가 있고요. 구리는 오른쪽에 가 있거든. 그러면 전자를 어떻게 이렇게 주는 거고 얘는 이렇게 주는 거니까 얘가 산화환원, 여기서는 얘가 산화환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는 이 오 번 실험에서는 물과 산소를 만나서 철이 전자를 잃었지. 근데 이 마그네슘이 그 철이 이온된 만큼 얘가, 얘가 가지고 있는 이 전자가 마그네슘이 갖고 반응성이 크니까 철에게 줍니다. 이 철을, 전자를. 그러면 잃어버렸는데 버린 만큼 마그네슘이 채워준 거야. 그러니까 녹이 쓴다, 쓸지 않는다? 쓸지 않는 거네. 여, 음, 근데 이번엔 여기를 가볼게요. 이쪽은 결론 먼저 어떻게 되어 있어? 아주 많이 생긴다라고 되어 있죠? 왜냐하면 공기와 물을 만나서 전자를 철이 잃었는데, 전자를 잃었는데 이온화 경향 순서상 구리도 한테까지도 전자가 또 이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때린데 또 맞은 거지. 그러니까 전자가 마, 아, 그래서 녹이 잘 씁니다 라고 해서 어, 대, 대표적으로 예를 들, 들어볼게. 주유소에 가면, 주유소에 가면은 주유를 할 거야. 땅 속에 기름 탱크가 있어요. 기름 탱크가. 물론 처음 만들 때 페인트 칠을 잘 해 놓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페인트가 벗겨졌다라고 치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끄집어 빼서 페인트 칠하고 다시 넣어? 그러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주위에다가 여기다가 철보다, 철보다 반응성이 좋은 금속을 넣어놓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얘가 접촉이 돼서 전자를 잃어버렸어? 그러면 얘가 그 잃어버린 만큼 전자를 채워주니까 이 탱크는, 철 탱크는 녹슬지 않게 되는 거지. 이해가 되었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주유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잠깐 화장실 갈게 하면서 요 벽 쪽으로 이렇게 둘, 두리번 되면 이만한 맨홀 판때기가 있어요. 걔가 얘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잘 봐주시면 돼요.